어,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목사님 말씀 오 분 때로는 십 분 안에 그 빨리 끝내도록 하니까 집중하면 돼요. 어, 집중하셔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오늘 무슨 날이죠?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이자 또 무슨 날이냐면 주일날이죠. 주일날은 우리가 뭐 하는 날이에요? 예배하는 날이에요. 예배하는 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뭐 하는 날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날이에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알고 있죠. 우리가 보면 이제 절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 개의 절기가 있었어요. 어떤 절기가 있었냐면 유월절이라는 게 있었어요. 유월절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어요. 약 몇 년 동안 했냐면 사백 년 넘는 기간 동안 종살이를 했어요. 종에서 해방됐으면 감사해야 될까요? 감사하지 않아야 될까요? 감사해야죠. 그래서 저, 저 지켰던 절기가 뭐라고 그래요? 뭐냐면 유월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켰어요. 뭐합니까? 우리가 종되었는데 이 종된 것들로부터 우리가 뭐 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방됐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는 절기를 지켰는데 그게 뭐라고요? 유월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뭘 줬냐면 뭘 줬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지 또 하나님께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걸 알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뭘 줬냐면 뭘 주었어요? 말씀을 주었어요. 그게 무슨 절기냐면 맥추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신약에 들어오면 우리로 그걸로 우리 이제 뭘 말씀을 보내주고 깨닫지 못하니까 그 말씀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뭘 주었어요? 성령을 보내줬어요. 그게 우리가 오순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말씀 줘, 말씀을 주어서 하나님이 창조주다. 사람들은 다 몰랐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뭘로 기록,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뭘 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지 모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은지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뭘 어디에 절하고 막 살았어요? 어디에 절하고 살았어요? 막 우상에게 절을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막 그러시 우리, 우리도 시골에 가보면 나무에게 절하고 살았어요. 뭘 섬기며 살았어요? 우상을 섬기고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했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이 절기가 무슨 절기라고요? 칠칠절이다, 오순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 세 번째 절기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몇 년 동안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함께해 주셨어요. 뭐, 뭐, 뭐 했냐면 천막 치고 텐트 치고 그랬어요.
그래서 텐트란 말을 다른 말로 하게 하면 천막에 장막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장막치고 하나님께 함께했던 절기, 그게 무슨 절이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초막절이다. 초막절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또 어디에 왔냐면 가나안 땅에 도착했죠. 가을 되어지면 뭐 하게 되죠? 수확을 하게 돼요. 초막절을 다른 말로 뭐 하면 무슨 말로 되냐면 수장절이다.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처럼 조금 전에 뭐냐면 누구 아빠만요? 효진이 아빠만 예수님께 감사했기 때문에 영혼까지 구원받아가지고 어디에 갔어요? 천국에 갔어요. 누구에게 감사하는 삶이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면 어디에 가게 된다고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쭉정이는 다 뭐예요? 불태우고 알곡만 어디에 들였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창고에 들였다. 그래서 수장절이다. 이 삼 대 절기를 지켰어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했죠. 그런데 이 감사하는 것들을 우리가 잊고 살았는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그 당시에 하나님을 정말 정말 잘 믿고 싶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막 우상도 숭배하고 하나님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제 믿으니까 그들이 배를 타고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올바르게 이제 제사를 지내야 되겠다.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배를 타고 어디로 갔냐면 미국으로 갔어요. 그래서 처음에 농사 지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래서 두 번째 농사를 지었는데 너무너무 잘 된 거야. 그래서 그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슨 감사절로 예배를 드렸다고요? 추수감사절로 예배를 드리게 된 거야. 우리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그리고 그 백성을 너무너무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부흥을 하고 난 다음에 교회가 개척되고 교회가 성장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에도 우리가 뭘 전해야 되겠다고요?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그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젊은 애들이 나왔어요. 우리 청년들, 우리 보면 좀 늙었어. 우리 청년들 그 나이에 비하면. 스물여섯 살 먹은 청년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뭘 드렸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줬어요. 그래서 천구백, 천구백사 년부터 우리나라에 뭘 드리기 시작했냐면 추수감사절을 지키기 시작했어. 이 땅의 교회가 천구백사 년부터 뭘 드리, 뭘 어떻게 했다고요? 추수감사절을 지키기 시작, 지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한국 교회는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데 그게 이른바 무슨 제사였다고요? 추수감사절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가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하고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일학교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뭐 누구부터요? 작년에 이르기까지. 오늘 또 우리 바울 남전도에 뭐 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영혼이 얼마나 기뻐하는 영혼이고 뭐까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건 영혼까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걸 성경을 통해서 보여줬어요. 그렇죠? 오늘 예수님께서 마음이 섭섭했어요. 뭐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홉, 열 명 다 뭐 받게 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치료를 받았어요. 그렇다면 치료받았으면 모두가 다 감사해야 되는데 어떤 인간은 뭐냐면 여자 만나야 되겠다고 도망가고, 어떤 인간은 또 뭐냐면 엄마 봐야 되겠다고 도망가고, 다 도망가고, 누구만 감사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사람만, 사마리아 사람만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감사, 무릎에 무릎 꿇었단 말은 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배가 먼저다, 감사가 먼저다 해가지고 감사했더니 우리 하나 예수님께서는 너의 육신의 치료뿐 아니라 너의 영혼마저 뭐 받게 되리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영혼이 뭐 받게 됐다는 거예요? 구원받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깐 보면 이제 열 명의 사람들이 문둥병에 걸려 있어요. 이런 고통이 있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 찾아가는 게 가장 가장 치유받는 길이에요? 예수님께 찾아가는 게 치유받는 길이에요. 오늘 아홉 명, 열 명의 사람들이 다 지나가던 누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게 된 거야. 그래서 우리 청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오늘 또 예배에 나온 모두가 다 뭐, 어떤 누구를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수를 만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큰 소리로 누구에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절규할 때 우리 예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아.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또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어, 뭐 이제 내가 부족해도 내가 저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방될, 해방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의 아픔을, 나의 고통을 놓고 뭐 할 때요? 절규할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부르짖고 난 다음에 우리 주님께서 오늘 성경은 약간 뭐냐면 너무너무 잘하다가 성경 말씀을 약간 뭐냐면 잘못 알았는데 제사장을 만난 게 아니야. 무슨 소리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해야 되는 거야. 순종 가다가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병이 치유돼 버렸어. 뭐 하다 치유됐다고요? 가다가 치유될 일이 벌었어요. 몇 명 다요? 열 명 다. 그때까지 순종을 너무너무 잘했어. 뭐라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 이렇게 하겠더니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갔어요. 가가지고 무슨 일이 벌었다 얘기하는 거예요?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 좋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뭐 할 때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순종할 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 그리고 채아야 조용히 하라 했을 때 조용히 할 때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 너처럼 막 떠들면 기적을 일으키려다가도 하나님께서 잠잠히 쉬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내가 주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이런 자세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정말 그렇습니다. 좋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건 그냥 어떤 거예요? 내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내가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릴 때, 내가 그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의 발걸음을 행할 때 우리는 뭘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기적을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청년들 오늘 예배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어떤 은혜가 있길 바래요?
어떤 애가 바라면 순종의 발걸음, 순종의 삶이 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제가 성경 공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다가 제일 안타까운 것들은 인간의 머리를 믿는 게 가장 바보라는 거야. 그게 이른바 뭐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합리주의, 이성, 이건 다 버려야 돼. 우리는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믿는 거야. 내가 그 계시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는 뭘 체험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거야. 이 땅에 인간의 이성을, 인간의 과학을, 인간의 철학을 믿어서 인간들은 뭐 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주 가운데 임하게 돼. 그게 우리가 보여줬잖아요. 일 차 세계대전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차 세계대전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뭐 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음으로, 파멸로 몰아갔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나갈 때 우리는 뭐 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순종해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누구에게 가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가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몇 절? 거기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십칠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뭐라고 하냐면 이제 십육 절 보십시오. 예수의 발 아래, 이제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그가 뭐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 뭐 하는 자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예배자의 삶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또 우리 청년들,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어떤 은혜가 있길 바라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가 하나님 앞에 무슨 제사를 드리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는 놀랍게도 넘치는 복을, 넘치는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켰어. 민수기에 보면. 그런데도 그들은 뭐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감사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뭘 받지 못하는 거예요? 은혜를 풍성하게 갖지 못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진정으로 이 땅에 뭐가 회복될 때요? 감사가 회복될 때 하나님의 기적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어떤 말씀을 믿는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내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길 원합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의 삶은, 우리의 삶은 기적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성경에서 봤던 연극, 연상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정한 기적의 역사가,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찬양부터 우리 여전도회, 남전도회 모두가 다 우리가 뭐 하자는 거였어요? 결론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찬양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오늘 또 이 성극과 여러분 했던 모든 것들이 결론적으로 모아져서 여러분의 영혼까지 구원받고 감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과 더불어 몇 절이냐면, 이제 몇 절이냐면 십팔, 십팔 절입니다.
그 이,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돌리는 자가 없느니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구 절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뭐했니라? 구원했느니라. 아멘. 영혼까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졌어요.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알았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주길 원하시는데 뭐 하는 자에게 넘치게 주신다고요? 감사하는 자에게 넘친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연아야, 화풀할 틈이 어디 있어 지금? 우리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삶으로 나가는 이런 복된 시간이 돼야 돼. 목사님 안 보는 줄 알지? 다 보고 있어요. 왜 그렇죠? 목사님이 뭐냐면 학교도 어디에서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보고 설교할 때가 많이 있어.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가는 복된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구약에서 이미 말씀하셨는데 우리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읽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절입니다. 오십 편 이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이 성취의 말씀이 그대로 누구에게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나병 치유된 자에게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가서, 즉 감사의 제사를 드렸더니 그 영혼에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 역사를, 하나님의 치유 역사를 모두가 경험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축제를 드리게 하신 건 너무나 감사하며 우리 주일학교 학생부터 시작하여 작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감사로 연속되어지고 감사가 끊기지 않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인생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감사의 제사를 드리게 하시고 예배로 나오게 하신 건 너무나 감사하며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가 구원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셨던 은혜, 감사가 넘치는 복된 인생이 되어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 시간 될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